보청기 왜 착용해야 할까요? 핵심 다섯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 듣기 위함이죠. 단순히 볼륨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말소리를 선명하게 구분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듣는 대역을 안정적으로 확보해야 대화가 편해집니다. 두 번째, 청력 저하 속도 늦추기. 청력은 점진적으로 나빠져 본인은 인지하기 어렵고 한번 손상된 청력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초기에 착용을 시작하면 뇌의 청취 기능 유지 및 훈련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치매 예방 및 인지기능 보호. 존스 홉킨스대 연구에 의하면 난청을 방치할수록 치매 위험이 최대 다섯 배까지 증가되는데요. 뇌가 소리를 구분하는 기능을 덜 쓰게 되어 언어 처리 영역이 퇴화되기 때문입니다. 보청기 착용만으로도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오십 퍼센트나 감소된다는 연구 보고가 있는 만큼 필히 착용해야겠죠? 네 번째, 이명 완화 효과. 이명 환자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난청을 동반하는데요. 보청기를 통한 외부 소리가 들어오면 뇌의 주의가 이명에서 분산되어 이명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고립 예방. 난청이 있으면 대화가 힘들어져 사람을 피하게 되고 그로 인한 우울증 및 치매와 직접 연결됩니다. 보청기 착용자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람 만나는 스트레스가 많이 줄었다고 보고될 만큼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